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이사야서 이십 장입니다. 이사야 이십 장 일 절로 육 절 말씀 되겠습니다. 이사야서 이십 장 일 절부터 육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다 찾으신 줄로 알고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앗수르의 사르곤 왕이 다르단을 아스도르, 아스돗으로 보내매 그가 와서 아스돗을 쳐서 취하던 해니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의 종 이사야가 삼 년 동안 벗은 몸과 벗은 발로 다니며 애굽과 구스에 대하여 징조와 예표가 되었느니라. 그들이 바라던 구스와 자랑하던 애굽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놀라고 부끄러워할 것이라. 그날에 이 해변 주민이 말하기를 우리가 믿던 나라 곧 우리가 앗수르 왕에서 벗어나기를 바라고 달려가서 도움을 구하던 나라가 이같이 되었은즉 우리가 어찌 능히 피하리요 하리라. 아멘. 오늘 말씀, 오늘 말씀도 우리가 의지해야 할 분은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동일한 메시지를 계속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하나님만을 의지해야 하는 이유는 모든 나라의 운명을 하나님이 결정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겉으로 보기에는 강대국이었던 앗수르, 바벨론, 그리고 애굽, 그리고 여러 열국들, 블레셋과 모압과 다메섹과 이런 나라들을 다 심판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의지해야 된다. 또 하나님은 심판하시는 분이기 때문에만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회복시키시는 분이시기도 하기 때문에 하나님만을 의지해야 된다라고 하면서 어제 그 그렇게 결코 변할 것 같지 않았던 애굽이라고 한 나라, 그리고 앗수르라고 한 나라, 그런 아, 극악무도한 그런 아, 나라마저도 하나님께서 그날에, 여호와의 날에, 하나님께서 정하신 날에 은혜를 베풀면 그 마음이 부드러워져서 변할 수 있기 때문에, 또 변화시키시는 분도 하나님이시요, 심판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시요, 변화시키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의지해라. 근데 왜 자꾸 외교 정책을 의지하고 어, 그, 그렇게 애굽이라든지 구스라든지 그런 걸 의지하느냐라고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일관적으로 일관되게 말씀하시는데, 오늘도 똑같은 말씀입니다. 오늘도 결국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만을 붙잡으라 라고 하는데, 이제는 그, 어, 그것을 조금 더 생생하게 예를 들어서 설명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어떤 예를 들냐면, 하나님을 어, 의지하지 않고 너희들이 의지하려고 했던 애굽을 의지했던 어떤 다른 나라, 아, 블레셋이라고 하는 나라, 나라는 다섯 개의 도시가 아, 그렇게 합쳐져서 한 나라를 이룹니다. 뭐, 아, 아, 에그론, 가드, 가사 뭐 이런 식으로 에스글론, 그다음에 아, 아스돗, 이렇게 다섯 개의 도시가 합쳐져서 도시의 연합체로서 아, 블레셋이라고 하는 나라가 그렇게 형성되는데, 그 도시국가죠. 그 블레셋이라는 그 나라 중에 아스돗이라고 하는 나라가 있었습니다. 근데 그 아스돗이라고 하는 나라가 유다가 그렇게 의지하려고 하는 애굽을 의지했습니다. 근데 그 결과는 오히려 포로로 끌려가는 거였습니다. 그러니까 유다야, 너희들이 의지하려고 하는 그 애굽을 의지했던 그 아스돗을 보아라. 그들이 애굽을 의지했는데 결국 앗수르의 포로로 끌려가지 않았느냐라고 하면서 예를 들어서 이제 설명하시는, 그리고 특별히 시청각 교육을 하십니다. 시청각 교육. 어, 어떻게 시청각 교육을 하시냐면 이사야를 통해서 시청각 교육을 하세요. 이전까지는 이사야가 말씀을 이렇게 선포했는데 이제는 말씀을 선포하는 것이 아니라 이사야가 삼 년 동안이나 벗은 몸과 벗은 발로 어, 다니는 그런 일종의 어, 시청각적인 어, 보여주는 것을 통해서 메시지를 전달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 계속해서 말을 안 들으니까 그런 이렇게 어, 예를 들어서 설명하시고 또 시청각 교육까지도 하시면서까지도 그렇게 마음을 돌이키시려고 하는 그 하나님의 그 애틋한 마음, 어, 어떻게라도 한 영혼이라도 더 구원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과 그 애틋한 그 마음을 오늘 본문에서 잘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오늘 이십 장 일 절을 보면 앗수르의 사르곤 왕이 다르단을, 다르단이라고 하는 그 어떤 어, 사람이겠죠. 그 신하를 음, 아스돗으로 보내매 그가 와서 아스돗을 쳐서 취하던 해니라. 결국 아스돗은 예, 무너졌습니다. 결국은 결과론적으로는 애굽을 의지했던 아스돗은 앗수르 왕이 보낸 다르곤에 의해서 이렇게 무너져 버렸다는 것입니다. 이제 그때 그, 그런 시기하고 비슷한 시기에 아마 이 일이 일어나기 한 어, 일어나기 한 얼마 전이겠죠. 어, 그 전에 이런 역사적 사건이 일어나기 전에 어, 어, 최소 십사 개월 정도? 아무튼 그 정도쯤에 어, 이 여호와께서 이제 이사야에게 임하셔서 어, 이렇게 명령을 하시는 거예요. 그게 이제 이 절입니다. 그때 여호와께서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에게서 이사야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갈지어다 네 허리에서 베를 끄르고 네 발에서 신을 벗을지라 하시매 그가 그대로 하여 벗은 몸과 벗은 발로 다니니라. 이렇게 해요. 왜 벗은 몸과 벗은 발로 다닙니까? 이건 뭐냐면 그 당시에 포로로 끌려갈 때 이렇게 거의 벗은 몸과 벗은 발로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그러니까 어, 앗수르를 의지했던 그런 아스돗이라고 하는 사람이, 그런 나라가 이렇게 포로로 끌려갈 것이다. 애굽을 의지했던, 애굽을 의지했던 아스돗이 이렇게 앗수르의 포로로 끌려갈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은 이제 몸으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것도 삼 년 동안이나, 예, 겉옷을 벗고 아마 속옷을 벗고 이 아마 배, 이 배, 그 삼배 같은 거겠죠. 그 거칠거칠한 그 삼배, 아주 거칠거칠한 삼배를 허리에 살짝 두른, 그래서 아마 그 볼기가 다 드러나는, 이 볼기라고 하는 것은 이 엉덩이 부분이에요. 굉장히 수치스럽죠. 그러니까 겉옷과 속옷을 벗고 그 허리에 배로만 살짝 가린 그런, 그런 상태로 삼 년이나 다닐 정도로 이렇게 수치스러운 운명을 그렇게 맞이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면서 이사야가 무슨 죄가 있다고 이사야에게 삼 년이나 그러고 돌아다니라고 합니다. 돌아다니면서 그런 포로로 끌려간 운명을 시청각 교육을 통해서 알려주시는 것이죠. 이사야가 이렇게 어떻게 보면 어, 좀 상식적이지 않은 명령, 어, 합리적이지 않게 보이는 불합리한 명령도 이사야는 어떻게 합니까? 그걸 순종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사야의 그 온전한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전달되는 것이죠. 이사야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습니다. 이사야 육 장에 보니까 하나님을 만났을 때 이사야가 화로다, 이 입, 입술이 부정한 자요 라고 하면서 자기 죄가 막 생각나면서 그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서 내가 어떻게 설고, 그때 하나님께서 그 제단의 숯불, 그 숯불을 그, 어, 주의 그 사자가, 천사가 입술에다 탁 댑니다. 그게 뭡니까? 입술을 소독시키는 거예요. 소독시켜서 죄를 용서해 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죄 용서함을 받은 그 은혜가 있기 때문에 거기에 엄청 감격해서 이사야가 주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저를 사용하여 주시고 저를 보내 주옵소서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그 일을 하겠다고 자발적으로 이렇게 서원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그걸 딱 생각하니까 아무리 어려운 명령, 비상식적인 명령, 비합리적인 명령에도 내가 받은 은혜, 내가 용서받은 것이 얼마나 큰지 그걸 생각하니까 그런 어, 어떻게 보면 참 어려운 명령도 순종하는 거예요. 아멘으로 순종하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그리스도인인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우리가 우리를 살리시기 위하여 예수님을 주셨습니다. 예수님의 피값 주고 우리를 사셨습니다. 그러므로 그걸 생각할 때 하나님께서 아, 이런 명령은 참 하나님께서 주신 명령이지만 참 어려운 명령이다 라고 하는 것도 우리가 어떻게 용서받았는지, 우리가 용서받기 위해서 하나님이 어떤 대가를 치루었는지 그걸 계속 묵상할 때 그렇지, 내가 이렇게 용서받은, 이렇게 은혜 받은 사람이지 라고 하면서 그 어려운 명령도 그렇게 순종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삼 절을 우리 한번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삼 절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의 종 이사야가 삼 년 동안 벗은 몸과 벗은 발로 다니며 애굽과 구스에 대하여 징조와 예표가 되었느니라. 아멘. 이렇게 삼 년 동안 벗은 몸과 벗은 발로 막 다니는 그 이사야를 하나님께서 어떻게 부르시나요? 나의 종이라고 부르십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은혜를 깨닫고 그 은혜에 반응하여서 순종하는 그런 사람에게 하나님은 어떻게 부르신다고요? 나의 종이다. 너는 나의 종이다. 이렇게 부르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의 종이라고 부르신 분이 또 있습니다. 그게 이사야 오십삼 장입니다. 예, 이사야 오십삼 장에는 여호와의 종에 대한 노래 이런 것들이 나오는데 그때 그 하나님께서 나의 종이라고 부르시는 그 존재가 어떤 일을 당하나요? 그는 도살장에 끌려가는 양과 같아서 아무런 저항도 하지 않고, 그리고 그가 아무런 죄도 짓지 않았지만 그에게 우리의 모든 죄를 담당시키셨도다. 그가 찔림은 그리고 그가 상함은 우리의 허물과 우리의 죄악을 인하며 그가 채찍에 맞고 그가 그렇게 고난을 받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라고 그렇게 설명하는 어떤 존재를, 그 존재를 이사야에서, 이사야서에서 나의 종이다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뭡니까? 예수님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그 조금 어려운 비합리적으로 보이는 그런 것도 순종할 때 우리를 마치 예수님처럼 여겨주시는 거예요. 너는 나의 종이다. 나의 아들이다. 나의 자녀다. 이렇게. 그래서 순종할 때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더 많이 알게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그냥 어떤 예배를 통하여, 말씀을 통하여, 찬양과 기도를 통하여 그렇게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는 많이 경험하지만, 더 깊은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경험할 때는 그 들은 말씀을 순종해서 실천할 때, 그때 그 말씀을 들을 때 얻은 은혜보다 더 깊고 더 넓고 더 풍성한 은혜와 사랑을 오히려 그때 알게 됩니다. 야, 이래서 하나님께서 나를 이런 걸 시키셨구나. 내 마음을 알아주고 나를 더 어, 나에게 더 영광 돌리기 위해서, 그리고 내 마음이 더 어, 기쁨을 얻, 얻게 하기 위해요. 이걸 허락하셨구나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는 것입니다. 아, 사 절을 보겠습니다. 이와 같이 애굽의 포로와 구스에 사로잡힌 자가 앗수르 왕에게 끌려갈 때에 젊은 자나 늙은 자나 다 벗은 몸과 벗은 발로 볼기까지 드러내며 애굽의 수치를 보이리니 라고 합니다. 이렇게 이사야의 이 모습처럼 그렇게 앗수르를 의지했던 그 아스돗이 이렇게 볼기짝을 드러내며 수치를 당하며 걸어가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오 절에 그들이 바라던 구스와 자랑하던 애굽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놀라고 부끄러워할 것이라. 그들이 그렇게 의지했던 것들, 구스와 애굽이죠. 그들이 바랐던, 그들이 희망했던, 그들이 소망을 두었던, 그리고 자랑했던 그런 것들이 오히려 그들을 부끄럽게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외에 자랑스럽게 여기는 것, 하나님 외에 기대는 것, 그것은 결국은 우리를 배반합니다.
그것 때문에 부끄러움을 당하는 것이죠. 하나님 외에 하나님보다 더 자랑스럽게 여기는 것, 나의 명예와 나의 어떠한 것, 하나님보다 더 기대는 것, 나의 경제적인 것과 나의 어떠한 것, 그것은 결국에는 우리를 배반하고 내가 하나님보다 더 의지했던, 더 자랑스럽게 여겼던 그것이 오히려 우리를 부끄럽게 하는, 우리를 볼기짝이 드러나게 하는 그런 일을 벌인다라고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거꾸로, 거꾸로 하나님은 늘 한결같으십니다. 늘 한결같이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를 참아주시고 우리를 합력하여 가장 좋은 것으로 인도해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오히려 우리가 늘 배반합니다. 오늘 찬양을 했듯이 우리는 늘 배반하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 하나님을 바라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아, 우리가 의지하고 우리가 바랐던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이 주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이 아니라면 그것을 빨리 포기하고 하나님께로 나아오기를 원합니다. 그것들은 우리를 부끄럽게 할 것이요, 그것들은 결국은 우리를 배반합니다. 그러나 우리 대신 수치를 당하신, 십자가에서 다 벗겨지시고 살과 피를 다 찢기시고 흘리신, 우리 대신 수치를 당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그분을 보내신, 그분을 보낼 정도로 자기 아들을 우리에게 주실 정도로 우리를 사랑하신 그 하나님을 바라볼 때는 여전히 우리를 사랑해 주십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이 말씀을 붙잡기를 원합니다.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어떻게 부르시나요? 나의 종이다 부르시고 나의 자녀라 부르시며 우리에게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 그런 하나님을 늘 의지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선하신 이끄심과 하나님께서 때를 따라, 따라 돕는 그 선하신 손길을 오늘 많이 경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